학생들이 만든 오토마타 작품을 감상해봅시다. 이 작품은 자전거 타는 아이입니다. 크랭크축을 옷걸이로 만들었네요. 옷걸이를 여러 번 잘 구부려 놓았죠? 선생님이 크랭크축을 돌려보겠습니다. 크랭크축을 이용한 것뿐만 아니라 사람 다리 부분에는 링크라는 기계 요소도 이용하였네요. 허벅지 위쪽 끝부분인 고관절을 골반 쪽에 움직이지 않게 잘 고정하였고, 신발 부분은 자전거 페달과 결합시켜 놓아 페달을 돌리는 모습을 구현하였습니다. 페달을 돌리는 회전 운동으로 무릎은 자연스럽게 돌아가는 모습이 보이는데 이것은 링크라는 요소를 사용한 것입니다. 다음 작품은 도리에몽 가방입니다. 도라에몽 가방에는 뭐든지 다 있죠? 양손을 사용하여 물건을 꺼내고 있는 동작을 표현하였습니다. 뒷모습을 잠깐 볼까요? 도라에몽 팔이 움직이게 될 길을 위해서 아래로 파놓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크랭크축을 회전시키면 크랭크핀에 연결되어 있는 막대가 위아래로 움직이는데 도라에몽 팔 뒤에 하나의 막대를 더 연결해 놓음으로써 앞뒤로도 움직일 수 있도록 움직임의 폭을 더 넓혀 놓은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감상해 보겠습니다. 다음 작품은 음악을 들어볼까요? 입니다. 어떤 기계 요소를 사용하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로이가 맞물려 돌아가는 것을 보니 기어입니다. 두 축이 직각으로 만나고 있으니 베벨 기어를 표현한 것이겠지요. 베벨 기어는 옆에 있는 축을 회전시킴으로써 위에 있는 막대를 회전시킵니다. 다음 작품은 엉덩이 춤을 추는 짱구입니다. 짱구가 엉덩이 춤을 추면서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움직이는데 어떤 기계 요소를 사용하였을까요? 캠을 두 개 사용한 것입니다. 우리가 캠을 배울 때 보았던 거 기억이 날 겁니다. 다음 작품은 닭다리가 춤을 춰요입니다. 닭다리 모양과 색감을 참 잘 나타내었습니다. 닭다리의 움직임은 캠 세 개로 표현한 것입니다. 세 가지 모두 편심캠을 사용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키보드에 타자를 치는 모습입니다. 몇 개의 손가락만 캠으로 연결해 놓았는데 생동감 있는 모습입니다.
이것은 카멜레온이 벌레를 잡아먹고 있는 것을 표현한 작품입니다. 멜름거리는 혀는 빨대를 이용하여 표현하였습니다. 두 개의 편심캠을 사용하였는데 하나는 벌레의 왕복 운동에 사용하였고 하나는 카멜레온의 빨대에 연결된 막대를 움직이는 데 사용하였습니다. 전체적인 모습이 잘 보이죠? 좀 더 세세하게 보기 위해 여러 각도에서 촬영을 하였습니다. 가까이서 보니 벌레가 카멜레온한테 잡힐 듯 말 듯 아슬아슬하네요. 다음은 회전목마를 표현한 오토마타입니다. 어떤 기계 요소가 보이나요? 두 가지 기계 요소가 보이는데 첫 번째로는 기어 중에서도 베벨 기어가 보이고 두 번째로는 캠이 보입니다. 베벨 기어는 회전목마가 회전을 하게 만들고 캠은 회전목마가 위아래로 상하 운동을 하게 만듭니다. 다음은 춤추는 애벌레입니다. 딱 보기에도 기계 요소를 많이 사용했을 것 같죠? 캠을 여덟 개나 사용하였습니다. 캠 팔로워는 평평한 팔로워를 수수깡으로 만들어 사용한 것이 눈에 잘 보이네요. 애벌레의 움직임이 살짝 약해 보이는 느낌이 있는데 조금 더 보완하자면 여덟 개의 편심캠을 축에 꽂을 때 편심캠이 움직이는 운동 순서를 나타내듯이 여덟 개를 조금씩 다르게 꽂으면 애벌레가 더 부드럽게 그리고 더 활발하게 움직이는 느낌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오토마타 작품 감상을 마칩니다.